근데 와인에 멸치는 아니지 않나?
다른 이유가 있어.
요거를 그냥 가진 않을 것 같고요.
그치.
혼자 있으니까 가능한 거야. 누구 눈치 볼 게 없잖아요. 죽방멸치가 얼마나 맛있는지 아세요?
아, 죽방멸치.
아, 죽방멸치가 최고죠, 저건.
죽방멸치는 비린내가 덜하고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그, 그리고 멸치인데도 살결이 다 느껴지잖아요. 아, 촌스럽게 누가 와인에 이런 거 보고 하, 말할 사람이 없으니까 남편하고 먹다 보니 그것도 이제 이렇게 챙겨서 먹게 되는 거야. 치즈 뭐 이렇게 요만한 거 이렇게. 있잖아, 이렇게.
예.
과일 뭐 이런 거 있잖아. 근데 나는
아.
어.
어리굴젓 막 이런 거. 이게 좋으니까 서로 안 맞는 거야. 서로 비린내 난대. 난 그게 비린내 나거든? 나보고 비린내 난대, 서로.
<laughs> 역시.
어, 완전히 다르네.
진짜 저것도 맛있어요. 어리굴젓도.
너무 맛있, 아이스한 게 너무 맛있지.
밥 비벼 먹을 때면 죽어요.
얼마나 맛있는데?
밥 비벼 먹을 때면 죽어요.
취향이 달라. 어.